7월 22일 목요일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29장 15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생각하고 싶은 대로 세상을 이해하고 상황을 파악하며 자기 정의를 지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것은 마치 현실을 회피하기 위해 마약을 투약하여 몽환의 상태에 들어가는 것과 같고 현실을 무시하고 가상현실로 들어가서 사는 몇몇 은둔자들과 비슷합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본문 말씀에는 현실을 회피하려는 남유다 백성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지속적으로 참된 선지자들의 예언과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이 듣기 좋은 말만 편식하듯이 거짓 선지자들의 선포에만 귀를 기울이며 심판이라는 현실을 회피합니다. 그들이 어떤 해석을 한다고 할지라도 현실은 여전히 현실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의 본성이 그렇습니다. 듣기 힘든 피드백에 귀 닫기 일수이고 어려운 이야기는 듣기 꺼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여전히 현실입니다. 우리는 왜 현실을 회피할까요? 이 부정적인 현실이 너무나도 고통스럽기 때문이고 이 현실에서 해방되고 싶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부정적이고 고통스러운 현실의 유일한 대안은 현실 회피가 아니라 그 현실을 직시하고 그에 따른 정확한 해결 방안을 모색하여 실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현실을 외면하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현실을 직시하기를 간절히 바라시며 꾸준히 꾸준히 참된 선지자들을 보내셨습니다. 그 선지자들을 통하여 살 방법을 선언해 주셨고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한두 번 그러신 것이 아니라 꾸준히 계속해서 그러셨다고 19절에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현실을 외면치 마십시오. 오늘도 그 현실을 직시하여 기도의 자리로 나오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치 마십시오. 오늘도 그 현실을 직시하라고 경종을 울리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외면치 마십시오. 삶의 난감한 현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삶의 난관을 뛰어넘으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필리핀에서 사역하시는 이운복 엄진현 선교사님, 베트남에서 사역하시는 최혜경 선교사님, 인도네시아에서 사역하시는 김영재 김나리 선교사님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감당하시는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힘있게 확장되게 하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해 신앙생활이 위축되지 않게 하시고 경건생활에 더욱 힘쓰게 하옵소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은 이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더 깊이 묵상하게 하셔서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더 깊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생명과 안정과 가정과 자녀, 질병과 건강을 책임져 주실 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확신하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읽으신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